자, 오늘의 첫 번째 히든 종목이 되겠습니다. 바로 오리엔탈 정공이 되겠습니다. 최근 K조선의 수주 잭팟이 터졌다라고 하는 뉴스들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이렇게 크레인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조선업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이 아이알 담당자가 막 물어보잖아요. 전화로 막 많이 물어보면은 그냥 부릅니다. 아유, 저기 투자자님 오셔서 한번 둘러보세요. 예를 들어 십억을 투자했던 분이요, 갔다 오면은 오십억을 투자하게 된대요. 왜 그런지 아세요? 가면은 어마어마하답니다. 예, 그냥 이게 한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 기업 자체의 그 모습이. 지금요, 여러분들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종목들 가운데 바로 오리엔탈 정공을 좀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 체크 포인트 뭐냐 그러면요, 한번 볼게요. 자, K조선사 잭팟이 삼 조를 수주하면서 잭팟이 터졌다라고 하는 이슈가 있고요. 두 번째, 오늘 공부한 거죠. 공부했으니까 뭐예요? 써먹어야죠. 그죠? 자, 매집 기간의 흐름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다. 자, 세 번째, 고점에 있는 매물대를 얘네들이 체크를 하고 있어요. 어, 야, 니네들 고점으로 올리면은 어, 던질 사람 있니? 위에서 때리는 물량 있니? 하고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여러분들 선을 그어왔어요. 네, 선 그어왔습니다. 자, 보시면 어제 차트 기준이에요. 자, 보시면 고점과 고점을 이어주는 뭐예요? 추세 라인을 그어놨어요. 그랬더니 하락하고 있던, 하락하고 있던 추세 아래에서는 매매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우리는 안 할 거야. 왜? 내 돈은 소중하니까. 그렇죠? 내 돈은 사이버머니가 아니니까. 자, 그러면 저점에 슈퍼맨이 등장한 것을 확인하는 저점이 돌아가는 추세 라인이 확인이 돼요. 자, 그러면 슈퍼맨이 등장을 했죠? 슈퍼맨이 등장을 해서 쫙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추세 라인 위로 올라온 자리가 요 자리였어요. 그런데 올라갈 때 우리 따라 들어갑니까? 절대 안 따라 들어가요. 예. 안 사면 안 샀지. 아니, 남들이 오천 원 주고 먹은 짜장면을 내가 왜 만 오천 원을 주고 먹어야 됩니까? 같은 짜장면인데. 고급 짜장면도 아니고. 맞죠? 그래서 어, 너희들 굉장히 수상한 흐름이 보인다. 자, 그런데 최근에 뭐가 나타났어요? 그렇죠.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뭐가 떴어요? 물이 찼어요. 깊게 차지는 않았지만 찬 자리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칸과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가 나왔고 괴리율이 커요, 안 커요? 안 커요. 얼마든지 분할로 대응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 그리고 굉장히 지금 상단에 있는 이 상단의 고점 라인에 있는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의 매물대를 얘가 지금 체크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올려봤더니 나오는 물량이 있나 없나? 네, 요렇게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리엔탈정공 반드시 여러분들 함께 관심 갖고서 매매를 한번 진행을 해볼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